안녕하세요. 잇셀프컴퍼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말빨 없이도 역량평가 인터뷰에서 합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서류함 기법 인터뷰가 처음 도입된 서울시 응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치코치 캐물어보는 평가위원회 집요한 질문, 이거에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하셨을 텐데요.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방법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말빨 없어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평가하는 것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질의응답 인터뷰 대, 인터뷰에 대해서 흔히 많이 가지고 계신 오해들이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질문에 잘 대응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미 인터뷰를 한번 본 경우에는 아, 내가 좀 그 상황에 순발력이 있었다면 인터뷰를 더 잘 봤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런 생각들은 역량평가의 본질과 좀 동떨어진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역량평가의 질의응답 인터뷰가 말주변, 순발력, 뭐 말의 유창함 이런 걸 평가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 코치코치 캐물어보는 질의응답 인터뷰를 왜 하냐, 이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본질적인 목적은 작성한 내용의 구체성과 기획 의도를 더 치밀하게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평소 업무 생활을, 업무 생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땡땡땡에 대한 기획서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문서 서면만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고요. 땡땡땡 기획서를 문서를 보면서 작성자 구두 설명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 이해가 더 잘 될까요? 당연히 구두 설명이 보충되는 쪽이 이해가 더 잘 됩니다. 왜 이렇게 썼는지 구체성, 기획 의도가 이해가 되고 설명으로 보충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역량평가 인터뷰도 이런 목적을 갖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썼는지, 무슨 의도를 가지고 썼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겠다는 것인지 서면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구두 설명으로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듣는 사람, 청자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더 쉽, 이해가 쉽습니다. 원리를 이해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과장님, 청장님이 이 기획서를 봤다고 해보죠. 평소 업무 상황에서. 근데 보는 사람 입장에서 뭐 이게 도대체 뭔 소린지 이해가 안 되네? 이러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괴롭히고 압박하고 창피 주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도대체 뭔 소린지 모르겠으니까 이해가 안 되니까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이 서면을 보았을 때 이 서면의 문서 내용이 모호하고 아름다운 형용사만 나열되어 있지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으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죠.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문서 설명 혹은 구두 설명이 치명적인 논리적 오류를 내포하고 있는 경우에는 듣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무슨 얘기냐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기획서의 내용이 상식적인 수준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도저히 현실성이 없다 하면 이걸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라고 묻는 게 자연스럽죠. 그러니까 압박하기 위해서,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 상황에서는 이 일이 굴러갈 수가 없습니다. 일이 굴러가게 하려면 이 구체성과 기획 의도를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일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일이 되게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 기획서 작성자를 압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질적 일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리가 평가위원 질의응답 인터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으면 질문을 합니다. 이것은 역량평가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사실 인간 사회에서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읽기, 생각하기, 쓰기, 말하기 이게 서로 순환하는 관계다. 이것은 제가 많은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육십 분에서 백이십 분 정도가 보통은 서류암기법, 자료 파악, 문서 작성 시간이고요. 그 뒤에 이십 분 동안 질의응답 인터뷰를 하죠. 그런데 이 예를 들어서 서류암기법이 구십 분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구십 분 동안 구체적인 문제 해결 중심으로 생각하기, 쓰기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은 이십 분의 말하기 단계에서 잘 대응을 할 수 없습니다. 이때 생각을 안 해놓으면 나중에 이십 분 인터뷰는 아무 말 대잔치가 이미 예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기 쓰기를 잘 해놔야 말하기에서 대응할 수가 있는 거죠. 단순하게 생각해서 인터뷰 질의응답 단계에서 말주변이나 순발력으로 이 생각의 얕음을 커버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겁니다. 굉장히 집요하게 질문을 하기 때문에 예, 유창함이나 뭐 재치, 순발력 이런 걸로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 생각하기 쓰기가 뒷받침이 돼 있어야 말하기를 대응할 수 있고, 아, 난 순발력 있었으면 인터뷰 잘 봤을 텐데 이렇게 후회하시는 생각도 사실은 구십 분의 자료파악 문서 작성 단계에서부터 이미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생각하시는 경우가 일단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자료 파악 구십 분 단계에서는 일단 완벽하게 숙지하기만 하자. 그리고 이십 분 인터뷰 할 때는 질문을 받는 순간 이 숙지한 것을 해석하고 활용해 갖고 대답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평가위원회 인터뷰 질문은 오 페이지 셋째 줄에 뭐가 적혀 있죠? 암기한 거 낭독하세요. 이렇게 적혀 있는 사실을 묻지 않습니다. 뭘 물어보냐면 이 자료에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해석 활용해서 문제 해결을 할 건지. 그러니까 귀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지, 거기 자료 읽으신 거에 뭐가 적혀 있죠? 다시 낭독해 주세요. 이렇게 묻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료 숙지만 해놓고 해석 활용을 나중에 질문 듣는 순간에 하자, 이런 생각의 전제가 뭐냐면 구십 분의 자료 파악 단계에는 일단 자료 숙지만 하고 이십 분 질의응답 인터뷰 들었을 때 그 질문을 듣는 순간에 생각을 전혀 안 했던 해석 활용을 순간적으로 해서 그때 대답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사실 초능력자죠. 사람이 아닙니다. 인간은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은 나중에 하고 일단 숙지만 하자. 이것은 옳지 않은 접근법이고요. 그렇게 문서를 작성을 해놓으면 나중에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평가위원회 코치코치 물어보는 집요한 질문을 받았을 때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아, 이거 뭔가 알 듯 말 듯한데 이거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는 게 맞는 건가? 이렇게 망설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냐면 섣불리 즉답을 하지 마십시오. 빨리 대답하려고 하다 보면은 아무 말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평가위원은 질문한 다음에 대답이 안 나와서 기다린다고 해서 감점을 하지 않습니다. 침착하게 생각을 정리해서 상대방이 기다리더라도, 평가위원이 기다리더라도 그냥 기다리라고 냅두세요. 그리고 침착하게 생각을 정리해서 대답하는 편이 득점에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역량평가 인터뷰 침착하게 대응하는 방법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알듯 말듯한데 이게 이 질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이렇게 망설여지는 상황은 생각의 깊이가 영 퍼센트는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생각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전혀 생각을 못했고 이런 질문이 나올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합니다. 영 퍼센트 생각한 상황에는 침착하게 대응을 한다고 해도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그때 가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관건은 뭐냐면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조금 더 생각해 볼까? 아리까리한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아, 이 데이터 별표 쳐놨는데 어, 이게 문제 해결에 뭔가 중요한 키가 되겠다, 연결이 되겠다, 이것까지는 생각을 해놨어요. 근데 구체적인 해석 활용까지는 생각을 못한 경우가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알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즉답을 하지 않고 침착하게 생각하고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고 다시 자료를 넘겨서 그걸 읽어보면서 다시 생각을 정리하면 문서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인터뷰에서 이런 구체적인 해석 활용을 해서 만회 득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기다리면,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안 하면 감점이 될 거다. 이렇게 섣불리 생각을 하지 마시고, 섣불리 아무 말이나 하지 마시고, 평가위원은 기다려도 되고 기다려도 감점하지 않는다는 것을 감안해서 침착하게 생각을 해서 대응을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이지 말빨이나 유창함이 아닙니다. 여기까지가 말빨 없이도 역량평가 인터뷰에서 합격하는 방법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